네, 수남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어, 화요일 매매 종료했고요. 어, 날씨가 흐린 만큼 제 계좌도 오늘 완전 흐리네요. 어, 간만에 큰 손실을 봤고요. 어, 손실 보는 날 복귀하는 게 참 괴로운데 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어, 간단하게 어, 복귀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어, 단타 계좌에서 음, 풀매수 때려서 매매를 여러 종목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안 하던 뇌동 매매도 했고요. 어, 추격 매수도 했고 어, 큰 손실로 마감했습니다. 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세 종목 매매했고요. 빠르게 한번 타점 한번 볼까요? 삼부토건 일단 어제 시간에서 어, 이낙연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었죠. 어, 이나, 어, 이재명 당대표의 그런 악재, 검찰 수사 압박 같은 것 때문에 반사이익으로 이낙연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날은 정치 테마주가 좀 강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어, 이낙연 관련주를 좀 노렸고요. 음, 그 중에서 저는 남선알미늄을 어, 대장주로 어, 일단 노리고 있었는데, 어, 장 초반에 삼부토건, 삼부토건이 어, 좋은 검색식에 떠서 일단 삼부토건 매매를 했어요. 어, 한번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삼부토건 어, 매매마크 보면 삼부토건도 이낙연 관련주죠. 보시면 어, 깔끔한 매매했죠. 어, 기준봉 잡, 한분봉 기준봉 잡고 어, 살짝 눌릴 때 들어가서 어, 다음 슈팅 고점에 바로 팔고 나왔습니다. 어, 깔끔하게 매매했고요. 그 다음에 음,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 어, 남선알미늄은 이제 어, 이낙연 관련 대장주인데 어, 시간외에서 전날 시간외에서 거의 상한가 구 퍼센트까지 갔었고요. 음, 거의 대장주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시장이 모든 개인들이 다 주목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특히나 단타꾼들이 다 주목을 하고 있는 어, 종목이기 때문에 어, 시가에 바로 공략하면 좀 위험해요. 좀 리스크가 있어서 이런 종목은 어, 단타 물량이 빠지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좀 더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좀 기다렸고요. 단타 물량들이 빠질 때까지 어, 좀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돌릴 때 들어가려고 어, 노리고 있었고요. 정확히 시나리오대로 어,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기는 보시면 음, 네, 마크 한번 볼게요. 장 초반에 어, 시가 한 십 킬로미터, 어, 십 퍼센트 뛰었다가 빠졌죠. 쭉 빠졌다가 음, 돌릴 때 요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보고 정확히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 봉 사 퍼센트짜리 봉 어, 먹었습니다. 들어갔다가 어, 슈팅 나올 때 어, 고점에서 팔고 나왔어요. 그런데 어, 재료가 끝났다 생각하지 않아서 한 번 더 들어갔어요. 어, 눌릴 때 두어 번 잡아 들어갔다가 슈팅이 바로 안 나오고 음, 빠지길래 어, 요 쌍바닥 부분에서 돌릴 줄 알았는데 안 돌려서 그냥 여기서 나왔어요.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어, 먹은 거 다 토해냈고요. 여기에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됐고, 여기까지는 뭐 괜찮은 매매였다고 보는데 음, 충분히 어, 괜찮은 매매였다고 봅니다. 근데 아, 여기에서 어, 음, 뇌동매매를 했습니다. 뇌동매매를 음, 애니플러스라는 종목을 어, 애니플러스라는 종목을 어, 별 근거 없이 어, 뇌동매매로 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것도 음, 풀미수로 어, 백 퍼센트 풀미수 어, 떼어가지고 풀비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크게 맞았고요. 음, 매매 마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갔네요. 그것도 거의 고점에서 거의 고점에서 어, 추격 매수를 했어요. 요 고점 부분을 어, 매물 어, 소화하면 돌린다고 생각을 해서 어, 더 위쪽으로 슈팅을 할 줄 알고 들어갔는데 바로 빠져서 역시 손절했고요. 크게 손절이 나, 어, 나갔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음, 단타가 심리가 중요하다는 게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는데, 어, 이전 매매에서 아깝게 어, 남산알루미늄에서 아깝게 어, 손실을 봤기 때문에 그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어, 무리한 어, 베팅을 한 거죠. 어, 그냥 정상적인 매매를 했다면 이렇게 어, 큰 손실이 안 나왔을 테고 풀미를 안 때렸겠죠. 그리고 어, 정상적인 매매를 했다면 이렇게 무리해서 안 들어갔을 거예요. 하지만 그 바로 직전 매매, 어, 손실본 매매에 대한 심리적인 영향을 있는 거죠. 그래서 음, 심리 조절이 단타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전 매매가 어, 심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돼요. 어, 평상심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고 기계적인 매매를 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단타가 어려운 겁니다.
단타 공부하시고 전업 하시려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음, 그래서 단타가 어려워요. 단순히 공부하고 그것만으로 어, 되는 게 아니에요. 단타는 무조건 차트만으로 차트 공부한다고 공부량에 비례해서 계속 발전하는 게 아닙니다. 단타는 음, 그 사람의 기질이 매우 중요하고요. 어, 기질적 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어, 영역이 바로 단타입니다. 그리고 심리, 마인드 컨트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손실 봤을 때 그 손실에 의연해야 되고, 어, 직전 손실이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되고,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단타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매매했고요. 어, 손실로, 음, 큰 손실로 단타 계좌 매수금에 비해서는 큰 손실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어, 수익 계좌를 한번 보면은 오늘 유라테크라는 종목을 음, 매수를 했어요. 유라테크 매수만 해놓은 상태예요. 어, 간단히 한번 보면은 유라테크가 음, 무선 충전 관련주죠. 충전 관련주였다가 또 세종시 관련으로도 엮여 있고요. 보면은 지금 약간 손실 중인데, 음, 재료 모멘텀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장 초반에 음, 일봉적으로 어, 괜찮아 보여서 어, 오늘 아침에 장 초반에 바로 시가 베팅으로 들어갔어요. 음, 보시면은 역시 이것도 잘 들어갔습니다. 바로 시가 베팅해서 거의 첫 봉이 거의 사 퍼센트짜리 봉인데 어, 거의 오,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습니다. 시가 베팅으로 들어가서 오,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 수익 실현을 하려다가 어, 아직 재료 모멘텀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서 음, 좀 길게 가져가려고 계속 놔뒀습니다. 그리고 좀 눌릴 때 오히려 어, 잡아 들어갔어요. 더 비중을 늘렸습니다. 어, 비중을 더 늘렸는데 음, 갑자기 큰 이 급락이 나오더라고요. 급락이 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상하지 못한 급락이었는데 그래도 음, 아직은 재료적이나 어, 일봉적으로 어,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봐서 음, 무선 충전 관련해서 정부에서도 어, 관련 법들을 제정도 하고 밀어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판단했고요. 그래서 쭉 빠졌지만 오히려 비중을 더 늘렸습니다. 밑에서 더 잡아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살짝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음, 이렇게만 매매했어요, 오늘은. 음, 네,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어, 내일 뵙겠습니다.